2025년 여름 부산 벡스코에서 열린 2025 K에듀 웨이브 150여 개 부스가 설치돼 기업들이 각자의 기술력을 선보였는데요. 2025 K에듀 웨이브는 교사와 기업이 함께 만든 에듀테크의 장이었습니다. 다양한 에듀테크 기술을 비롯하여 교사와 학생이 생활기록부를 쉽게 관리할 수 있는 프로그램과
한국 입시교육의 데이터를 바탕으로 학생들이 입시 컨설팅을 받지 않아도 직접 생활기록부를 관리할 수 있고 학교에서도 선생님들이 쉽게 관리 및 평가까지 하실 수 있도록 스마트한 생활기록부 관리 솔루션을 개발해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
미래교실에 대한 고민을 해결해주는 컨설팅 프로그램,
정말 많은 업체에 대한 하드웨어, 그다음에 소프트웨어, 컨텐츠 이런 것들을 조합해서 정말 필요한 미래교실을 선생님들이 만드셔야 되는데 그런 결정들이 너무 어렵습니다. 전체적인 에듀테크에 대한 전반적 고민들을 선생님의 시야에서 정확히 컨설팅 해드리는 그런 전문 기업입니다.
또한 정보통신 기술을 농업에 접목하여 미래 환경을 보존하는 기술, 학생들의 건강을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기술도 눈에 띄었습니다.
전신 보시면은 자, 파란 쪽이 정상 지표인데 선생님은 지금 척추의 기울기가 아주 정상적이고요. 그다음에 골반은 이렇게 해가지고 오리궁뎅이처럼 전만이 있고 후만이 있습니다. 선생님은 지금 보시면 일자로 아주 좋습니다.
컨퍼런스룸에서는 최신 교육 트렌드를 공유하는 다양한 강의도 이어졌습니다. 현장의 고민과 실천이 만나는 자리였죠. 강의를 들은 교사들은 앞으로 어떤 수업이 가능할지 상상하게 되었다. 이런 박람회가 자주 열렸으면 좋겠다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K에듀 웨이브 in 부산 박람회를 야심차게 준비를 했는데요. 앞으로 지켜봐 주시고요. 교육 관계자분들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K에듀 웨이브 화이팅!
K에듀 웨이브 화이팅!
K에듀웨이브 부산 박람회 화이팅!
기술은 빠르게 진화하지만 교육은 사람의 손으로 완성됩니다. 오늘의 수업이 내일의 세상을 바꾸고 교사의 작은 실천이 교육의 방향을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요? 지금까지 K에듀 웨이브에서 더에듀였습니다.